다윗이 소년이 있다. 수금 탈 줄 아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다윗이 갔잖아요. 수금을 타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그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사울이 귀신 들려서 미친 짓을 하고 있는 이 사람에게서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숙명여자대가 오래전에 음악치료학 석사과정이 있었어요. 제가 기억하기로. 음악치료학 석사. 무슨 얘기냐면 음악을 통해서 병든 자를 치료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찬송 부르는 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건. 박수 치면서 찬송한다? 어우, 좋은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니까. 하나님이 임재하게 하는 건 찬송하는 거거든요. 그 다윗이 나는 그 손의 공교함으로, 그 손의 능숙함으로라고 하는 말을 악기 잘 다루는 악사, 최고의 악사, 그때 당시. 그리고 전쟁터에 나가서 돌멩이 던져가지고 한 방에 내치는 놀라운 그 손 기술. 기가 막히잖아요. 목사님들 한 방이 있습니까? 한 방에 두 방 겨를이 없죠. 한 방에 실수했으면 그건 금방 목 잘라가는 거죠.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끝난 거예요. 한 방에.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잘 던지는 선수가 됐는가? 투수들이 공을 던지는데 야구 선수가 얼마나 더 노력해요. 하. 그럼 뭐 우리 유명한 축구 선수 손 선수가 아버지가 손웅정 씨가 쓴 책을 보면요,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된다 그러거든요. 책 제목이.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된다. 제목이 그래요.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된다. 기본기를 만들어 주려고요. 오른발 슛, 왼발 슛, 야, 패스. 이거를요, 아주 그냥 살이 쏙 빠지고 아주 명태 마른 것처럼 그렇게 만들도록 그 아들을 훈련시키잖아요. 그래서 세계적인 축구 선수를 만든 거예요. 근데 제가 죄송하지만 목사님들은 설교, 나는 그래서 은퇴하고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그 어떤 바깥에 어디다가 노래 연습장은 있는데 설교 연습장은 왜 없나? 설교 연습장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한 번 해봤어요. 여러분, 한 방을 한 번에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한마디 메시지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은혜로운 말씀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에는 우리 제삼 대 회장님이시고 순복음 새소망교회 원로이신 우리 이봉식 목사님 우리 축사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clears throat> 바삐 오다가 보니까 느닷없이 은퇴하게 돼가지고 원로 목사가 되었습니다. 앞에서 유철량 목사님 이야기한 대로 원로 목사가 되고 보니까 저희 교회 담임 목사조차 누구도 저에게 설교 부탁을 한 번도 안 하더라고요. 제가 약속을 한 게 후임 목사님 때문에 그를 위해서 일 년 동안 교회도 안 나가고 설교 절대로 안 하겠다. 그렇게 해서 교회를 안 나가고 설교를 안 하고 이제 일 년이 지난 다음에 교회를 갔어요. 이쯤이면 이제 나도 설교 한 번 시켜주겠지 했는데 어, 지금까지 설교해달라고 한 번도 말을 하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참 섭섭하다 하는 마음에 생각했는데 제 마음 한편에서 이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직도 네가 은퇴하고도 덜 돼가지고 그런 모양이다. 그런가 보다 하고 왔는데 오늘 유출량 목사님의 말씀에 저에게 공감이 갑니다. 시간을 짧게 하기 위해서 조금만 제가 새로 회장 부임하신 최성훈 목사님과 그리고 또 수고해 주신 오은영 목사님께 간단한 예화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꽁꽁 얼어붙은 대지가 녹아지기 시작하자 두꺼비가 겨울 내내 땅속에서 몸이 움츠렸다가 습해서 양지 쪽에 햇빛을 받기 위해서 그곳에 가서 햇빛이 쬐니까 따뜻하니 졸음이 오기 시작해서 잠이 들었습니다. 근데 마침 그때 농부가 써레를 끌고 오다가 그 햇빛에서 좀 쉬고 싶어서 써레를 세워놨는데 잠자고 있는 두꺼비 그 위에다가 써레 바퀴를 올려놓고 쉰 겁니다. 그러자 두꺼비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냥 소리도 못 지르고 괴로워하고 있는데 어느 곳에서 나비 한 마리가 날라와갖고 두꺼비 귀에다 대고 이렇게 말합니다. 두꺼봐, 두꺼봐, 너 힘들고 아프고 괴롭지? 두꺼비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뭐라고 하냐면 나비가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만 참고 기다리라고. 조금 있으면 농부가 써레를 끌고 가면 나는 자유로운 사람이 될 거라고.
이 말이 과연 두꺼비 귀에 들릴 수 있겠냐고 하는 거죠. 절대로 아닙니다. 이천십오 년에 우리 교회에서 소사구 연합 예배를 드려달라고 부탁을 해서 우리 교회에서 드리게끔 했어요. 끝나고 난 다음에 느닷없이 저한테 소사구 연합회장을 하라고 합니다. 얼마나 제가 놀랐는지 몰라요. 저는 원래 이런 데 모임에 이렇게 참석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런 뭐 감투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 싫어했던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런데 오금정 목사님 또 이렇게 임원들이 도와가지고 좀 부족한 사람이지만 끌어나갈 수 있게끔 해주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감당하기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 나가서 사십 일 동안 기도했는데 성경에 예수님 뭐 때문에 기도했는지 그 내용을 제가 좀 발췌해 보려고 열심히 노력해 봤는데 없더라고요. 그저 몇 sentence가 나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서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셨다고 하는 거죠. 고통 가운데서 울부짖고 있는데 하나님 침묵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의 기도 내용들이 뭔가 물어보면 다른 거 아닌 것 같아요. 한 가지 목적을 두고 기도한 것 같은데 제 말 우리 목회하시는 분들은 공감할 겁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나에게서 물려달라고 하는 거죠. 그 잔이 뭐죠? 무거운 짐입니다. 두꺼비 등허리 위에 놓여있는 썰애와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예수님께 하나, 예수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내용, 이 잔을 좀 물려달라고 했는데 하나님 응답하셨습니까? 안 하셨더라고요. 좀 미사하고 좋은 말로 성경은 기록했지만 제가 발췌하고 생각해 본 결과 나중에 예수님도 응답이 없으니까 침묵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죠. 그 이후에 사자가 와서 예수님을 도왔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리고 그 잔을 지고 가셨는데 그게 십자가 아닙니까? 예수님이 고통 속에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로마 병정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구레네 시몬에게 그 무거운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줍니다. 다시 말하면 거기 그 시몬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 십자가 등에 지고 가는 걸 구경하게 따라가다가 이게 재수 더럽게 없이 그 무거운 지게를, 그 십자가를 짊어진 거죠.
그런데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정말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연합회장을 맡았는데 뭐 할 방법도 없고 뭐 다른 분같이 뭐 재주도 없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이 사람은 그 십자가를 짐으로 인해서 아마 인류가 끝나는 그날까지 그 이름은 성경에서 많은 사람들에게.